그 다음은 이마트에 왔어요. 아. 저기 보이면 포켓몬, 포켓몬 몽콜레도 보입니다. 여기 보면 포켓몬 카드 자판기. 포켓몬 겨울, 겨울 필수템. 이제 저희 합의, 저희 합의 이전에 했던 거기, 거기와 달리 이번 이마트 세 번째 방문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설마 포켓몬을 보는 건가요? 그러면 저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여기 보면 또 다른 포켓몬들. 여기 포켓몬 카드도 나, 낙원도 되구나. 여기도 역시 포켓몬 프라모델은 없었습니다. 모짜! 자, 첫 번째 산 건 제일 극혐하는 새로. 새로 술이 왜 있는지 모를 정도로 정말 금, 금, 정말 극혐입니다.
음. 진짜 어디로 뺏어버리자.
시식코너. 음,
맛이 어때?
음, 맛있다.
맛있다.
음. 네, 하나 더 드려요, 이거 지금. 세일인데 그냥 세일하면서 하나 더 드리는 거예요. 지금 많이 안 짭니다, 얘는.
맛있네요.
다른 거에 비해서.
소세지, 와,
떡볶이.
떡볶이. 맛있는 거. 두 번째로 담은 건 햄. 도넛을 저렇게 팔고 있네. 또 시지, 치즈. 여기도 떡볶이. 버거를 팔고 있어요. 와. 세 번째로 담은 것은 버거입니다. 버거. 밀크 초코. 맛있는 거. 와. 치킨이다.
저렴한 행사 상품과 함께 즐거운 쇼핑 되시기 바랍니다.
이거 뭐야 저거? 왜 이렇게 커?
감사합니다.
살려주세요. 너무 맛있게 보여요. 피자. 와. 우와. 우와, 맛있겠다. 네 번째? 로 산 건 이거고요. 다섯 번째가 이 녀석인 것 같습니다. 맛있는 삼겹. 맛있는 삼겹. 내꼬.
여러분은 어느 부위가 좋아요? 삼겹살? 항정살? 가브리? 목살? 나는 항정. 쭈쭈바? 제가 좋아하는 마늘 바게트. 우와, 맛있겠다.
야, 라면이 되게 맛있겠더라.
여섯 번째로 산 것도 버거입니다. 우와, 시식 타임. 따봉. 일곱 번째로 산 건 짬뽕? 벌써 많이 샀네요. 맛있는 요플레.